허허, 바람이 오지게도 많군. 벌써부터 중무장 안에 나오면 어떻게 잡는 데 이거를... 저격청도 없는데 말이야. 자, 튀자. 튀자못 <laughs> 이긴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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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튀자. 음, 음. 몰라. 난 모르는 일이여. 뭐야? s 프라 p r i 더 h m 대체 뭐랑 싸우고 있던 거야, 얘? What the fuck? 오자마자 이게 뭐야? 뭐 도와줄 의리딸는 없습니다. 이런건카르마에안들어가든 내가 왜 도와줘야 되죠? 나 대조. 몸이야 u 점프. 아아야야야야야야야야 p Ay, ay, 뭐야 ay, ay, 이 뭐지? 여기 어디? 아니, 뭐야? 대체 이 게임? 음... 뭐야? 이거... 여기를올라와고 어, 여기 올라온 다음에... 다음에 어디야? 아니, 갑자기 막... 하나의 휙휙 바뀌더니, 아, 미치겠네? 아! 이게 뭡니까, 대체? 음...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, 그래서? 무슨 게 있던가? 아, 여기 있 갑자기 화면이 휙, 휙 떨어지니 툭 떨어져가지고... 뭐하는 게 이거야 어. 안 부서지는 거고? 아니 이거 부수는 걸 추가해 놔가지고 부서지는지 안 부서지는지 일일이 확인하게 되잖아 여기 좋아요 어? okay. 어디 보자 여긴가? 이 여긴가 여기군 나 이렇게 족탑 꼬아놓는 거 정말 싫어하는데 아 일단 엔딩은 봐야겠고 투, 됐어 내꺼다 종탑 해봐 스킵 못 하나 딥파게 수수농장. 음. 우와 곰이랑 사자랑 아니 사자란다 호랑이랑 싸우고 있어. 동물끼리 싸우기도 하는 거야 갓 게임이네. 어. 에 그런 건 모르겠고. 아, 이정이짤 아, 현지도현지도 영어 와이라라이라도이 정도. 이 정도. 이정로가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정도. 이 이 영상은 라이 근데 니들도 잘하거 하나 없지 않니? 모르겠구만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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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

아, 아, 위대한 무호한의 아들이여 아버님께 영감을 주어 모신 뒤 그대에게 대우길 준비가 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바느슐의 신, 바느슐과 세상을 상처했으니 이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전실을 감사를 봉헌 바구니를 틀어주세요 얘네 또 마, 마약 같은 거 주면서 속이는 거아니야 이거? 뭐야? 뭐 라다녀야 돼? 뭐야? 찰0 0아 맞... 이거 돌아다니는 거야? 0례 완료하기 저는 말이죠 와... 뭐야? 그럼 니들은 0거 저거... is as tenuous and fleeting as a wisp of sweet smelling smoke. h e a i n i c e n s e represents our mortality. Immortality. 아, 이거 향. 야... 아, 이거 관련한 사람들 힘들겠다 그러면서. Life w no 아, i t h u t e m o t i n s t a l 카 카르마. 오, 이게 t 씨 야, 나 이거 한번더 하면 안 되냐? 아뭐한 번만, 번만 더 하겠죠. 한 번만. 한 번만. 아 씨. 아, God bless us with wisdom. God bless us with wisdom. 비 아니 차에 당긴 아걸 많이 차를 돌리십시오. 이게 영감을 줬다고요? Uh, the the Stay inside. The army's coming to attack. 아.. 제발.. QOX에서 무기부착물25% 할인 응 어, 그래 라마 사바디 응 어, 그래 야, 아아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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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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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4나 그런 거잘못 다루는데. 라이플로 다 없애봤는데. 아 그리고 모 게임에서도 시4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. 아제, 어... 아제, 한 번만 얘기해. 아이 몇번신기게왜 귀찮게? 해. 아, 확개 대가리부터 까불 아니. 음. 빨리 와라. 이 공격 받는다는데 왜? It's the Royal Army, defend e t e m r temple. m 가 오라서. 저들 온다! 저들 온다! 여기 보급 창고였어? 저기를 도와줘야 된다 이 소리지? 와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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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거 오케이 헤드샷 우리 지원팀은 언제와? 어? 우리 지원팀은 언제와? 우리 지원팀은 어디있어? 홀리 쉣

어디서 쏘냐 니들 어디야 어디 여기고 아 정말 귀찮게 하시네요 아... 됐고 아 여기있어 오케이 됐고 아... 아왜 이거 다나 혼자 해야되는거냐? 우리팀 다 어딨어? 뭐야, 라주에게 돌아. 하... 아니 정보를 얻었으면 바로 바로 대처를 해야 될거 아니야. 왜왜 왜 아무도 안와 어디? 나 혼자 방어하고 있었어. 하... 열받네. 아미 타고. Is it over? You saved us. You are your father's son, Hashi. Thank you, AJ. Oh, s Thank, Thank you, a y Thank you. Thank you. 하 참나. 왜 아무도 But 안 오냐? 새로 입고된 강력한 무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카르마. 아, uh, 카르마 레벨을 올려서 청부업자를 업그레이드하십시오. Remember, the monastery is safe. Need to announce the b a l w i l l see the importance of good intel. If you hadn't secured that map, we would never have stopped this in time. Good work, Ajay. I'm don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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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미션이 많아, 귀찮게 징 진... 오케이. 한 것도 없으면서 자기가 잘한 것처럼 그러시고 얘기하면 난 어, 뭐가 되냐? 이씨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뭐하는 거냐? 아, 최대 아, 참. 군사 정보를 가지고 도주하기 전에 음반자를 죽이십시오. 내가 잡았네. 아아 바쁘다고 지금 아. 리벤지 매치다 갈아타매 줘봐. 오, 어, 큰일 날 뻔. 아니 씨발 깜짝이야. 이 있으면 훨씬 간단했을 거를. 저네 명만 죽이면되는게 아니었지? 어.. 왜는명만죽이면된다 생각했지? 여러 명 있었잖아, 그렇지? 아..

이번에도 실패. 실패, 실패, 실패. 또 실패했어. Did, 아, 자꾸 벌집 수시기밖에 안돼 이거. 아, 이래서 저격, 저격총이 필요하다고. 저격총이 제일 먼저. 아... 기라타부터 가봅시다. 갔다 방 것들. 라라라라 아, 랄 방탄복 왜 이렇게 비싸 방탄복이 또 어? 참김 30 미니수로 30미니수 뭡니까 아저씨 에? 그냥 안줍니까? 어? MS MS16? MS16이야? 스코프, 어썰트 라이플. 어. 어 오호. 평열 소음기. h o 소음기 달고 스코프, 광학 레드닷, 광학, 조준경. 그렇지. 확장 탱 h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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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벤트까지 필요 있냐? 어? 이거면 됐지. 데스 강력한 무기를 얻었다. 아이, 찰스 마스도원. 하하하, 근처에 골든 패스 캠프, 골든 패스 캠프가 있었냐? 저기. 아 내가 별로 해방을 못 시켰네. 지금 이렇게 보니까. 음. 후... 움 톱이까지 달린 총이라고. 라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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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주 강력하겠는걸. 날자날자날아 저기 끝까지 이를 길게 눌러 살출이라고 써 있긴 한데, 지금 이를 누르면 죽지 않니? 안 죽을라나? 아, 좋아. 하나, 둘, 셋. 얍! 오케이. 도착했어요. 좋아. 쓸어버리자. 다시 한번 이쪽에서 접근. 하고요 아이폰 1 하고 죽지 않았냐 방금? 캣츠 비아빠! 에이. 썸원데어. 거기 Where are you hiding? Where are you hiding? I found a body. We got t e m I'll find you. Killer. Kills. Sure, The m a s s a c r e More bodies. ой үчүн ява ми фори инфлментс гардн а кэнтс би грей ай си ю дат а чёны гет ви гот дат онкай вил камин ду лок ай жаст гот гет гот ほうほうほほ 슈슈슈슈. 아. 오케이. 몇명더몇명 더, 더. 두 명이냐? 야, 한 명을. 끝. 아. 어... 네 오늘 여기까지만 돌아갈게요. 아이고 힘들다. 애들은 나를 무슨 뭘로 알고? 자동차장 끝났고. 좋아, 이거. 아, 대체. 자동조장 끝났고. 아이거 야. 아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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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내 줬더니 왜 난리야? 뭐냐? 전쪽이 지맞서왜 오늘 일단 여기까지